국가신 수마훈미보 경계화생 육전불시방 삼세이체대불주지민수 계행의연보살 비비관세음보살 비원분견 금강보살 마화살 마하반야바라미 자경심 신유 대중심 가라 요원대호바 광희 중생서 광희 중생서 광희 중생서.
앉아 다. 앉아. 합장하고. 도서청진원 남무보고제리 가이리더이리 다땅아따여 나무 보보제리 가리더이리 다땅아따여 나무 보보제리 가리더이리 다땅아따여 아항고 시방 삼세 제망중중 삼보의 금소 사바세계 잘살 전원음성무주 해동조선 대한민국 충청남도 공주시 유부 운금리 태화산 산노약사사대법당불기 1515년 7월 보름 우란분절 백중지절 저의 일심약사사 불자가족 합장발원 선망조상 후망조상 일체열의 열명령가 약사사 도량내에 유주무주 고혼내 불자 열의 열명령가 왕생극락 지바로 그때 부처님께서 1250명 제자를 앞에다 턱 놓고 설법을 하였을 당시에 어느 여인이 눈물을 쭉 흘리면서 부처님 앞에 발 아래 무릎을 꿇고 흐느껴 울었습니다. 태자 대비하신 부처님이시요, 저의 아들이 전생의 업장이 두터워가지고 그랬던지 어땠던지 지금 17살인데 그만 두 눈이 짓무르기 시작하더니 눈이 멀어서 앞을 보지 못하는 장님이 되었습니다. 원하건대 태자 대비하신 부처님께서 어여삐 여기사 이 애를 살려주십시오 하고 간청을 했습니다. 부처님께서 가만히 법석에 앉으셔서 합장 발원하면서 전생에 그 애를 쳐다보니 전생에서부터 공원 많이 닦았는데 어찌어찌 해다가 업을 졌고 또 그 전생에 스님의 길을 가면서 많은 중생들을 갖다가 제도를 했는데 시주돈, 불자들이 마련한 시주돈을 갖다가 함부로 탕진하여 그 업보로 두 눈이 멀게 되었구나. 내 일을 어여삐 여겨서 두 눈을 바로 뜨게 하여 다시금 불도에 힘쓰게 할지어다 하고 1250명에게 손을 벌리게 하니까 부처님께서 손을 들어서 딱 합장을 발원하니 요만한 종지가 그 1250명 제자들 손에 와서 딱딱딱 쥐어지더라 이거요. 내가 지금부터 법문을 설할 것이니 이 법문을 내가 설하는 걸 듣고 마음이 진동하고 육진이 진동해서 눈물이 흘리는 자가 있거들랑 이 눈물을 종지에다가 받아라 그랬어.
그러고서는 12인연법을 설했습니다. 12인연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여기 염주를 차지 손목에 이게 12인연법이요. 인연이라는 것은 그렇게 지고지순한 인연이요. 그게 악연이 됐던 선연이 됐던 인연 따라 오는 겁니다. 이 세상에는 인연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다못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살이도 운력, 운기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 운기는 인연법에 의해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인연이 없으면 고생을 해도 생고생만 했다 소리가 들리는겨. 운이 따라주지 않으니까 생고생만 하지, 헛고생만. 그래서 사람이 왜 태어나고 왜 죽고 하는 생로병사의 12인연법, 내가 살아가면서 이 은혜를 반드시 내가 죽어서라도 갚겠다라고 말했으면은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이 세상에 다음 세상에 내가 태어나야 되는 거고, 은혜를 받을 사람도 태어나야 되는 거고, 내가 죽어서 이 원한을 갖다 씻을 길이 없다라고 했다면은 그 원한 때문에 다음 생에 태어날 수밖에 없는 숙명을 가진 겁니다. 그래서 12인연법을 쫙 설명하니까는 1250명 제자들 눈에서 눈물이 쫙 발심의 눈물이 흘려서 종지로 떨어지더라 이거요. 그걸 다 갖고 와서 한 군데 모아갖고 그 눈물 1250명 제자의 환희의 눈물, 부처님 귀처의 눈물을 갖다가 딱 모아갖고 너그 아들을 데리고 와라 해갖고 그걸로다가 눈을 싹 닦아주니까는 눈이 3일을 못 가서 떠지더라. 이렇게 부처님께서는 자애로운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겁니다. 그 자애로운 마음이 살아있는 사람에게나 죽어간 저승사람이거나 다 마찬가지예요. 오늘은 백중이죠. 그죠? 내가 누차 얘기하지만 백중이 맞아? 백종이 맞아?
어?
둘 다 맞아요.
둘 다 맞습니다.
네, 백종이라는 것은 100가지 음식을 장만해서 지금쯤 색곡식도 나오고 막 그러니까 100가지 과일 음식을 장만해서 100명에 너 100명 하면 크잖아, 그죠? 우리가 100명도 넘어. 이렇게 100명이라는 것은 1000명, 10,000명을 뜻하는 겨. 100명의 이상의 사람들, 대중들이 모여서 조상들에게, 죽어간 조상들에게 공을 잊지 않고 은혜를 잊지 않고 제를 올리는 것을 오늘이 백중날, 백종날 똑같이 맞는 거죠.
예.
오늘이 1년 12달 365일 무슨 날이요? 어떤 사람 그러니까 365일 파트너야. 그 파트너가 아니죠. 365일 동안에 오늘 음력 7월 15일 하루가 천개의 문이 활짝 열려서 지옥문이 다 열려버리는 거, 오늘 하루. 그래서 모든 허공중생이라든가 수륙중생 모든 조상들이 지옥에서 신음받더라도 오늘 하루는 특별 사면을 받는 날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우리나라 조상님들이 오늘같이도 좋은 날, 지옥의 중생들도 다 사면을 받는 이 좋은 날에 대감집에서나 어디서나 농사를 많이 짓는다. 옛날을 머슴을 뒀지요, 그죠? 그 머슴들을 다 오늘은 옷을 좋은 걸 사입혀서 장날 가서 실컷 먹고 오라고 용돈 줘서 보내지. 그래서지. 그래 백중날 머슴들 장친날이 아니요, 그죠? 그런데 인도에서 부처님 10대 제자 중에서 마하목건련 존자라고 효심 제1 제자가 있습니다. 이 마하목건련 존자가 열심히 부처님의 길을 따라서 불도를 닦고 수행을 하는데 어머니가 종교가 틀려. 종교가 틀리다. 자기가 믿는 종교를 안 믿고 부처님을 믿는다고 촛불을 갖다 확 닦고 청수그릇을 딱 올리면 그걸 홀딱 엎어버리고 이렇게 못된 짓을 해놓은 거야. 셈이 나니까 자기가 믿는 거 안 믿는다고. 그래도 마하목건련존자는 진성을 내지 않고 또 다시 촛불을 켜고 청수를 다시 올리고 열심히 불도를 닦는데 이게 반복되는 거야. 그러다가 어느 날 어머니가 그만 돌아가셨단 말이야. 그래서 이 마하목건련존자가 열심히 기도를 하고, 우리가 몇 년 전에 인도 갔었지요. 인도 간 우리 신도들 간 분들이 많지. 거기 가서 우리가 예불 할 때 지심귀명례 영산당시 수불부촉 10대 제자 16성 500성 이렇게 할 때 나올 때 영축산에서 우리가 올라가서 그 자리에서 우리가 기도를 했습니다. 거기에 목건련존자가 기도했던 동굴이 있고 사리자가 기도했던 동굴 우리 다 봤지요.
네.
금이 막 번쩍번쩍 붙어 있잖아. 전 세계에 와서. 그 마하목건련존자가 공부를 다 해갖고 성불을 해가지고 불도를 이뤘어. 이러고서는 틀림없이 우리 어머니가 살아생전에 이러이러한 악행을 해서 좋은 데 가있지를 못하겠다 하고서는 심안으로서 떡 삼매로서 보니, 여러분들은 불자들은 말이야 어느 절에 가든지 부처님의 가피를 콱 받으려면은 부처님 이마에 여기 점이 하나 반짝거리죠? 요게 옥호광이요. 여기에서 기도를 할 때 이 옥호광이 심안으로 들어가서 일치할 때 기도가 성취되는겨. 그러니까는 부처님을 이렇게 기도할 때 왜 옥호광 빛이 내 마음에 들어가게 이렇게 쳐다보고 계속 또 나 혹시 못 볼까봐 후라시 비치면 안 돼요. 그죠? 그냥 옥호에서 다 나가니까. 그래가지고서는 딱 옥호광으로 보니까 역시 어머니가 무간지옥에 가서 고통을 받고 있더라.